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늘 저희가 뭐를 할 거죠?
문신 팔뚝에 독수리 한 마리 키우는 여자예요.
몰카. 전 부엉이 키우는 여자예요.
와,
그러면 이거는 완전히 안 지워지는 거야?
안 지워지는 거.
또라이네 진짜 이것들이 진짜.
이게 약간 임시보호를 처음 우리 비타를 데려 약간 걱정이 되셨나요? 아니면 기대가 되셨나요?
진짜 힘든 점은 솔직히 없더라고. 첫째 뭐냐면은 두 마리를 뭐 케어하는데 뭐 산책할 때
아, 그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얘는 간식.
아, 힘들어. 아빠,
예.
우리 오늘 완전 대박 대박 하나 뭐 하고 왔다.
뭐 몰라 몰라.
뭐지? 언니 나 예전부터 타투 하고 싶었거든?
어. 타투? 타투 여기, 여기 기리는 거?
아니, 그건 페이스 페인팅이고. 요거.
아, 아, 어.
얘는 발자국. 나는 건우, 언니는 비타 발자국. 그럼 아빠도 할래?
이게 아니 감사 문, 문신이야?
우리가 해 시켜줄게. 문신.
그럼 영원히 남아 있는 거야?
그치, 이게 약간 의미가 있는 거지.
근데 이제 나중에 돈 주고 삭제할 순 있어. 엄마랑 아빠도 하면 안 돼?
아니.
안 해?
아빠 뭐 생각보다 되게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여주네.
그러게.
사실
아니 요즘 뭐 문신이 야 거시기
근데 진짜 아파. 대박이야 이거 못해.
내 몸뚱아리를 도화지로 삼는 게 요즘은 유행이잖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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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어, 아빠.
아빠 완전 열렸다.
아, 다행이다.
아니 아니 옛날에 아 옛날에는 이 문신을 새기는 사, 새기는 사람들이 지금은 다 하잖아 막.
괜히 뭐라고 할까 봐. 맞아. 요새는 다 하지 뭐.
어 그러니까 뭐 크게 거부감 없어.
아, 다행이다.
아빠 멋있다.
이미 네 언니 여기 어디 뭐 문신 하나 봤는데 여기 어디? 이미 네 언니 여기 어디 뭐 문신 하나 봤는데 여기 어디? 응, 그래 봤어.
봤어?
언제 왔어?
언제 봤어?
아까 여기, 여기 내려가서 뭐 있던데?
나 이거 이따가 아빠한테 말하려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비싸.
언니 오늘 나랑 반찬에 그거 갔다 왔어.
그러니까 비싼 돈 들여서 한 거구만.
맞아.
진짜 비싸.
엄청 비싸.
약간 멋있지?
근데 이거 원래 얼마게?
한 이삼백 주지 않냐?
<gasps> 아빠가 통이 크네?
그 정도는 아니야.
그래?
우리 한 오십 줬어.
아니,
근데 언니랑 나랑 같이 해가지고 좀 싸게 했어.
아니 이게 비싸. 그래, 이게 귀엽게 부엉이 이런 것을 해야지 그래.
나는 칼라, 칼라, 눈 칼라도 했어.
이게 부엉이지.
어.
이게 재물과 그거야.
아, 그래? <laughs> 나는 뭔데?
재물하고 이게 그러니까 우리 놀러 다니면 저 부엉이 그런 거 있잖아.
이건 예쁘지? 응.
나 부엉이 이거 사, 사올라 했는데 네 팔을 잘라서 여기다 장식해놔야 되겠다.
뭔 소리야?
아니 내 눈치 볼 게 아니고 너희들은 이제 나중에 이제 결혼하려면은 니들 애인들 남자친구들 될 사람들이 뭐 이런 거에 대해서 거부감이 없다거나 또는 거부감이 있고 그러면 좀 아직은 대한민국 사회가 조금 유교주의 잔재가 남아있잖아.
응.
그리고 and 나중에 니들 시댁 식구들 그런 걸 염두에 두고 이런 걸 의사결정해야 돼.
아, 근데 결혼을 할지 안 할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시댁 식구들을.
그러니까 아 잠깐만. 그래도 그걸 염두에 두고 쉽게 말하면 네 엄마는 모르겠지만은 아빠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오픈 마인드야.
오픈 마인드.
나 그랬잖아.
아빠.
진짜 너희들 최소한 다섯 명하고 연애해보고 결혼하라 했잖아.
아빠는 할 생각 없어?
나는
아빠 우리 같이 이것만 하자 그러면은 이거.
아 이것도 싫어.
왜? 뭐 엄마 해도 돼?
대한민국.
어?
엄마 해도 돼?
엄마는 지 몸뚱아리 지가 하는데 뭐. 지 몸뚱아리 지가 하는데 나 뭐라 그래?
오케이. 나는 우린 쫄았지. 아빠가 이거 싫어 뭐라 할까봐.
맞아, 아빠가 뭐라 할 줄 알았지 당연히.
뭐라 안 그래. 야, 너 여름에 어떻게 이거 걷고 다닐래? 쪽팔려서.
뭘 쪽팔려, 이거 보여주려고 하는 거지.
쪽팔 이거 여름에 여름용으로 한 건데?
한마디만 더 할게. 너는 어차피 양아치로 지켰잖아, 우리 가족에서. 그래서 내일 더 보는데 엊그저께 이제 지 뭐, 뭐 누구 선배들 만나서 자고 왔잖아. 그 다음에 내가 네 엄마한테 한 말이 있거든. 세와 그 베레 불었다고. 타락을 타락.
아니야.
아니야, 아빠 이
이건 내 버킷리스트였단 말이야.
저것이 뜬금없이 사고를 잘 쳐 또.
뜬금없이 잘 쳐 얘는 진짜.
아빠. 하나, 둘, 셋. 뽕이야. 뽕이야. 뽕이야.
예,
아빠는 알고 있었지?
아빠 솔직히 알고 있었지?
뭐가?
이거
뭐가 뭐가?
이거 뻥인 거 알고 있었지?
뻥인 거 알고 있었지?
몰라.
진짜 모르고 있었어?
어, 아니 뺑기치라는 거 있잖아. 아니 그거 있는데 니들이 진짜 했다고 하니까 뭐 그런 모양이다 했어.
아 그래? 아빠 이거 봐. 백자 섞어준다고 이렇게.
나도 못하게 베끼냐. 아, 그 판박이 그거구나.
어.
나는 해도 상관없어.
아빠 너무 오픈마인드라서 몰카.
너무 실패!
몰카 했어?
근데 엄마는 기절 쪼풍했어.
왜?
엄마는 화냈어. 너 어떻게 엄마한테 이거 말도 안 하고 그런 짓을 하니? 이랬어.
그러니까 니들은 어렸을 때는 엄마를 좋아했고 나이 어느 정도 먹고 니들 대학 다니면서는 아빠의 세계를 이해하니까 분명히 네 입으로 그랬거든. 아빠가 더 좋다고 했었거든. 이번 사... 그만 해도 알겠지.